맥스메가다인 고급 낚시 받침대를 사용해본 결과 정말 만족스러웠어요. 튼튼한 삼각다리 덕분에 안정감이 뛰어나고 높이 조절도 가능해 다양한 상황에서 활용할 수 있답니다. 바다에서의 낚시를 기다리며 편하게 거치할 수 있어 너무 좋았어요. 또한 접었을 때 부피가 작아서 이동하기에도 간편하더라고요. 가격 대비 성능이 뛰어나서 초보자에게도 추천하고 싶은 제품이에요. 낚시의 즐거움을 더해주는 맥스메가다인 고급 낚시 받침대 강력 추천합니다. 고선수 피싱 IM 민물 낚시 받침대를 소개해드릴게요. 이 제품은 민물 낚시에 최적화된 받침대로 품질이 정말 뛰어나요. 사용해보니 가격 대비 성능이 훌륭하고 사은품으로 받은 넥워머와 쪽가위도 너무 유용하답니다. 삼절로 접을 수 있어 휴대도 간편하고 디자인 또한 고급스러워서 사용 시 기분이 좋아져요. 저처럼 낚시를 즐기는 분들께 적극 추천합니다. 정말 득템한 느낌이에요. 이번에 싸파 릴 오조 받침대를 사용해봤는데요. 가격 대비 성능이 정말 만족스러웠어요. 가벼운 알루미늄 재질이라 이동하기도 편하고 발이 뾰족하게 디자인되어서 모래사장 같은 곳에서도 쉽게 세울 수 있답니다. 일부 사용자들이 언급한 마감 문제는 있었지만 저처럼 저렴한 가격으로 활용할 제품을 찾는 분들께는 괜찮은 선택인 것 같아요. 간단한 설치형이라 누구나 쉽게 사용할 수 있으니 캠핑이나 낚시를 즐기시는 분들께 추천드려요. 씨타임 골드 서프 스탠드 로드 원투 거치대를 소개해드릴게요. 이 제품은 골드 계열의 멋스러운 디자인으로 낚시 애호가들의 마음을 사로잡을 것 같아요. 조립이 간편하고 분리도 쉽게 할 수 있어서 초보자에게도 안성맞춤이에요. 튼튼한 재질 덕분에 안정감이 느껴지고 여러 개의 낚싯대를 한 번에 거치할 수 있어 실용적입니다. 특히 캠핑과 함께하는 민물 낚시에 정말 유용할 것 같아요. 배송도 빠르고 포장 상태도 좋았답니다. 사용해보고 더욱 만족스럽다면 주변 친구들에게도 추천할 계획이에요. 여러분들도 이 멋진 거치대로 낚시를 더욱 즐겨보세요. 컬러즈 서프 스탠드 삼 단 낚시 삼각 받침대는 정말 매력적인 아이템이에요. 내구성이 뛰어나고 가벼워서 휴대하기도 편해요. 방파제에서 사용하는데 강한 바람에도 흔들림 없이 안정적으로 지지해주네요. 일곱 개의 낚시대를 거치할 수 있어 넉넉한 수납이 가능하고 스파이크핀 덕분에 어떤 환경에서도 잘 고정된답니다. 길이 조절도 쉽고 원터치 잠금 방식으로 사용이 간편해요. 사은품으로 제공되는 파우치도 정말 실용적이에요. 가격 대비 만족도가 높아서 추천할 만한 제품입니다. 이 제품은 맥스메가다인 민물 낚싯대 받침대 이피입니다. 이 제품은 스탠드형으로 가벼운 무게 덕분에 휴대하기 정말 편리해요. 특히 초보자나 아이들에게 적합한 가성비 좋은 아이템이랍니다. 두 개 세트로 구성되어 있어서 낚시를 즐기는 친구와 함께 사용할 수 있는 점도 매력적이에요. 길이 조절이 가능해서 다양한 상황에 맞춰 사용할 수 있고 설치도 간편하답니다. 중국에서 제조된 이 제품은 디자인도 깔끔해서 사용하기 좋고 낚시대를 안정적으로 지지해줘서 마음 놓고 낚시에 집중할 수 있어요. 앞으로의 낚시 여정이 기대되는 제품이니 추천드립니다.